왜 우리 물건은 안 팔릴까요? 보통 두 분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그냥 아무 공부 없이 딱 올렸는데 당연히 안 팔리는 분들. 두 번째, 열심히 공부했어요. 에스이오고 태그고 다 배워서 어느 정도 노출에는 성공했는데 안 팔리는 분들. 이런 두 분류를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. 저는 뭐 물건은 잘 팝니다. 좀 잘난 척을 더 하면요, 전문가들 중에서도 잘 파는 편이에요. 전문가들 보면 보통 컨설팅이나 뭐 대행 같은 건 하고 본인 스토어는 운영을 안 하잖아요. 저는 제 스토어 운영하는 게 구십구고 컨설팅은 일도 안 돼요. 이유는 뭘까요? 저는 스마트 스토어가 결국은 장사라는 걸 인지하고 있거든요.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제가 기술자라고 생각을 하세요. 막 안 팔리던 물건도 딱 주면 컴퓨터로 막 다다닥 하다 보면은 갑자기 뾰로롱 하고 잘 팔리고. 아닙니다. 저는 그런 기술자가 아니라 그냥 장사꾼이에요. 제가 잘 파는 이유도 제가 장사꾼이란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. 온라인으로 물건 파는데 삼 단계에 있다고 했죠. 첫 번째, 팔릴 만한 물건 선택하기. 두 번째, 상위 노출시키기. 세 번째, 구매 전환하기. 이 상위 노출까지는요, 배우면 돼요. 다 전략이 조금씩 달라, 모든 물건마다 전략이 조금 달라서 그렇지 배우면 할 수 있어요. 그런 인터넷 강의가 마련이 안 돼 있긴 하지만 그런 걸 야-, 열심히 공부하면요, 결국은 성공해요. 어떻게 해서든. 근데 저 상위 노출하는 저런 기술적인 영역에 너무 몰입하다 보면 우리가 결국 하는 게 장사라는 걸 까먹게 돼요. 그러니까 마-, 두 번째 상위 노출하기까지는 성공했는데 마지막 구매 전환하는 거에 신경 안 쓰고, 아, 왜 상위 노출을 했는데 구매 안 돼? 거봐, 네이버 이상하다니까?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천만의 말씀입니다. 여러분, 강남역에 카페 차리면 다 잘 됩니까? 시장에 물건 가지고 가면 다 잘 팔려요? 아니잖아요. 이제 여러분이 상위 노출한 거는요, 이제, 이제 겨우 사람 많이 지나닌, 지나다니는 골목에 가게 하나 차린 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정신 차려야겠죠. 가게 잘 차렸다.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? 진짜 연락에 팔아야겠죠. 이제 이 삼 단계에 여러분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잘 팔 수 있을까요? 너는 어떻게 파니? 라고 물어본다면요, 보통 두 분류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분류는요, 원래 장사감이 좀 좋으신 분들. 이런 분들은 저도 못 이겨요. 그냥, 그냥 본인이 이렇게 해보세요. 내가 진짜 월세 얼마 냈다라고 생각하고, 혹은 내가 위탁이 아니라 사입 받아가지고 내 돈을 좀 써가지고 한번 무조건 팔아보려고 별짓 다 해보세요. 그럼 팔리실 거예요. 온라인 감만 잡으면 장사 감 좋으신 분들은요, 제가 컨설팅하면서 많이 봤습니다. 어, 저도 못 이깁니다. 근데 두 번째, 장사감이 없거나 혹은 내가 장사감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모르겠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요, 비교하셔야 됩니다. 스마트 스토어잖아요. 오픈 북이잖아요. 모든 수치가 매일 온다고요. 그럼 A로 바꿔보고서 한 삼 일 기다려보고 수치 보고, B로 바꿔보고 기다리고, B, C로 바꿔보고 비교해보고, 이런 행위를 하셔야 돼요. 더 정밀하게 말하면요, 상위 노출되는데 클릭을 안 한다. 그럼 썸네일 바꿔봐야겠죠. 썸네일 A로 바꿔보고 B로 바꿔보고 C로 바꿔보고, 오케이, C로 바꾸니까 이제 좀 유입이 돼요. 근데 유입은 됐는데 팔리진 않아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러면은 이제 상세 페이지를 조금씩 수정해 보는 거죠.
그러다 보면요, 어느 순간 팔리기 시작해요. 그럼 그 팔리는 세팅을 잘 만들면은 이제 더 이상 안 건드셔도 돼요. 가게가 잘 운영이 된다. 그럼 여러분 어떡하겠어요? 가게 매일마다 청소만 하고 열심히 장사하면 되겠죠. 막 인테리어를 매번 바꾸고 이럴 필요가 없을 거잖아요. 그렇게 매일 관리만 잘 해주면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너무 쉽게 말했지만 어디 남의 지갑에서 돈 빼오는 게 쉽나요? 어렵죠. 근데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영역은 공부하는 건 쉽다 보니까 뭐 상위 노출까지만 하는데, 상위 노출에서 장사하는 거에 실패하시는 분들 진짜 많이 봅니다. 그럴 때는 마지막 단계, 구매 전환 단계에서도 좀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계속 이런 거에 관한 영상도 찍을 테니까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늘 말씀드리지만 크몽에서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 스토어나 온라인에서 물건 파는 거 좀 막연하신 분들 어, 오시면요, 상품 선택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